좋아요. 일단은 카멘 싱글 모드 진입했습니다. 싱글 모드 진입해서 운명의 천칭이라는 버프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저는 아무런 효과 없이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에게 맞을 것 같은 거, 내가 부족한 것 같은 거 직관적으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운명의 가호 버프라고 해가지고 왼쪽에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요거는 특정 조건을 만족 시에 버프를 얻는 거라고 해요. 이번에 새로 생긴 건데 해보면 알겠죠? 싱글 모드는 입장하면은 이런 식으로 혼자여도 괜찮나 라는 버프를 줘요. 공이속 12%, 마나 회복량 24%, 필사즉생이라는 부활 버프가 한 개 생겨납니다. 배템은 일반적으로는 파폭을 끼고요. 그 다음에 암수, 아드, 회복약 이렇게 가져갑니다. 첫 번째 관문은 칠흑의 숭배자 킬리네사인데요. 처음에 시작하면 이렇게 표식이 찍히죠? 그러면 이게 가득 차오르면 나한테 이렇게 눈깔이 찍히는 거야. 그러면 세 번 이렇게 공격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째 때 카운터가 나와요. 아, 네 번째 때. 네 번째 때 이렇게 카운터 나오면 카운터를 치고 딜을 넣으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를 먹어주는 거야. 먹어줬어. 딜을 계속 하다 보면은 보통 한 150줄 정도입니다. 가요. 가죠. 그럼 여기서 곱삼으로 가는 거야. 내 번호가 1번이면 1 곱하기 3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많잖아요, 이런저런 촉수들이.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때려보면은 무력화가 안 먹어요. 여기 버프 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면에 박힌 촉수만큼 무력화 수치가 감소한다 떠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스킬을 쓰거나 혹은 파괴 폭탄을 던지거나 이렇게 하면은 촉수가 이렇게 쭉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이제부터 무력화가 먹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파폭을 던져서 여기에 있는 촉수들을 지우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일반 패턴이 시작이 됩니다. 100줄 정도까지 딜을 넣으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안 걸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면 이런 식으로 뭐가 뜨죠? 카운터를 치면은 이렇게 바닥에 뭐가 이렇게 표식이 떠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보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균열이 져 있잖아요. 그럼 이쪽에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균열을 킬리네사가 균열을 때려가지고 이 균열이랑 저 균열이랑 다르죠. 얘가 좀 더 많이 균열이 되어 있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균열시켜야 돼요. 카운터 딱 쳐줘요. 자, 카운터를 치면 바닥에 이런 게 찍히죠? 그럼 이렇게 가는 거야. 팡 쏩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개가 됐죠. 표식이 두 개가 된 순간 얘는 가요. 그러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곳, 이 균열이 없는 곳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균열 이렇게 한번 팡 터지면서 얘가 착 하고 이렇게 촉수를 내리꽂아요.
어둠의 기운이 강해지고 있네.
그러면 요즘 여기서 파란색 보여?
절대로 긴장을 놓지 말게.
이렇게 파란색 두 개가 생겼죠. 그러면 잘 피하다가 파란색 아무데나 정해가지고 여기다가 파괴를 딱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싹 들어가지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파폭을 던져서 여기서 하는 편이에요. 어? 카운터가 두 번 나오지도 않았는데 딜이 밀려가지고 나왔어요. 이거 어떡해요? 이러면 뭐 촉수가 아무것도 안 뜨는 거야.
어둠의 기운이 강해지고 있네.
진행이 안 돼. 이때 컨트롤 C를 눌러서 바운트를 쓰세요.
절대로 긴장을 놓지 말게.
그러면 바운트가 얘를 강제로 올려.
강제로 하늘을 올려서 기믹 수행을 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 내가 카운터를 두 번 못 치고 요 땅바닥을 균열시키지 못했다면 이렇게 해주면 좋고, 이때는 파폭을 싹 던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를 딱 흡수하면서 가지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때부터는 50줄까지 쭉 딜을 밀면 됩니다. 자, 51줄 되니까 딜이 밀렸죠. 아까랑 똑같이 파괴폭탄 이렇게 싹 던지면 그만큼이 싹 들어가죠. 이러면 파괴가 된 거예요. 이러면 무력화가 실제로 들어가게 된 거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딜을 샥 넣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무력화 성공을 하게 되면 이제 마지막 phase로 진입합니다. 38줄이 될 때까지 딜을 미세요, 일단은. 근데 여기 보면은 눈 같은 것들이죠. 눈. 이 눈은 저를 계속 따라와요. 그리고 눈을 이렇게 밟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눈이 날 이렇게 공격해. 눈을 일부러 밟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워놓기도 하니까 요거 알아두면 좋습니다. 눈이 항상 저를 쳐다보고 있는데 이게 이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눈이 지 혼자 막 와리가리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눈이 왼쪽을 보죠. 지금 전체적으로. 그럼 내 왼쪽으로 가봐. 왼쪽에 보면은 동그란 원이 생기는 경우가 생겨요. 보세요. 지금 왼쪽에 있습니다. 봤죠? 눈 쪽에 이제 안전구역이 생겨요. 그래서 갑자기 눈이 멈추고 한쪽을 쳐다본다. 그럼 그쪽 방향으로 가서 이렇게 동그란 원을 기다려서 안전구역을 회피하는 거예요. 저기서 바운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버프가 발동이 됩니다. 바운트를 근데 내가 맞아야 돼. 전부 이렇게 딱 맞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던 아까 그 유기체라는 거 있죠. 유기체가 딜 버프로 바뀌어요. 이렇게 정제된 유기체 해가지고 공격력 증가해가지고 막 뜨죠. 그리고 지금 무적이 되는 거야. 지금 아무리 맞아도 피가 안 달죠. 그리고 시간초가 있어요. 이렇게 광분이라고 시간초가 있어. 그래서 요 시간초 안에 이 쉴드를 다 까잖아요. 다 까면 그러면 못 깠어요. <laughs> 그 다음에 유기체가 공격력 버프를 주니까 버프를 받아서 이때 그냥 막 딜해요. 요때 어차피 안 달거든요. 피 안 달아요. 피 안 다니까 그냥 막 딜하세요. 그래서 요때 보통 초각성기를 이때 씁니다. 초각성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클리어가 됩니다. 자, 그러면 2관문 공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관문은 일단 목표는 134줄까지 딜을 미는 거예요. 134줄까지 밀면 피해 감수가 뜨면서 컷신이 나옵니다. 우리 발리나크가 나오고 양옆에 깨져요. 중앙에서 가서 기다리다가 스펠을 딱 쓰면서 일로 빠져줘. 여기서 구슬이 나옵니다. 얘를 카운터 쳐야 돼요.
점차 심해지고 있군.
카운터를 탁 치고 그 다음에 헤드에서 대기.
뇌전을 부리는 악마에게 집중하게.
여기서 카운터를 한 번 더 치면 되는데 이렇게 짭카를 치면 탕 하고 터집니다. 오케이? 방금 빨간 색깔일 때 쳤죠. 이게 짭카와 찐카가 생기는 거예요.
폭풍우가 점차 심해지고 있군.
자, 카운터를 칩니다. 치고 자, 여기서 색깔 보고 카운터 쳐야 돼요.
뇌전을 부리는 악마에게 집중하게.
색깔 보고.
빨간색, 파란색 카운터 칩니다. 자, 이러면 클리어입니다. 뭐 나오죠? 요거 피하시고, 네, 한 번 더 노란 거 나옵니다. 노란 거 피하시고, 그 다음에 딜 넣다 보면
안개 폭풍이 빠르게 우리를 감싸고 있군.
슥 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2phase 진입해요.
서둘러 이곳을 벗어나야 하네.
2phase는 중앙 위험, 그리고 번개 피하시고, 그래서 얘가 날개를 펼치면 컨트롤 X. 아제나, 히든 아제나입니다. 히든 아제나. 그래서 딜을 싹 넣어주면 돼요. 언제까지? 72줄까지. 그럼 얘가 하늘로 올라가고, 구슬 당구 넣기 나옵니다. 당구 넣기. 보스의 반대색, 흰 색깔을 넣는 겁니다.
악마가 다루는 뇌전의 성질이 둘로 나뉘었네.
흰 색깔을 싹 넣어. 그리고 반대색은 바깥으로 빼고 흰 색깔을 넣어.
이를 유의해 악마를 저지하도록 하세.
잘못 넣었네? 이런 식으로. 잘못 넣었네? 이런 식으로 <laughs> 넣으면 무력화가 탁 됩니다. 그쵸? 그래서 <laughs> 무력화를 하고 나서 딜을 열심히 넣으면 됩니다. 아, 터질 뻔했네. 그러면 노란 색깔 장판 피하는 거 한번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또 똑같이 딜을 넣으면 됩니다. 자, 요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앙에 있다가 이렇게 퍼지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쫓아가세요. 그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걸려보세요. 그러면 색이 좀 다른 게 있다? 보시면 색이 좀 다른 거, 요로 이렇게 싹 가면 됩니다. 그러면 싹 지나가면서 이렇게 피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목적은 19줄까지 딜을 미는 거예요. 19줄까지. 이런 식으로 어둠의 점막이라는 게 생기면 벽에다가 이렇게 빼고 와야 돼요. 19줄 되면 또 컷신이 나옵니다.
기운은 가득하고 악마가 만들어낸 그림자들 조심해.
그러면 쫄몹을 우선 잡아야 되는데 총 3파가 옵니다. 3파. 이제 맵 보면 쫄몹들이 많이 오죠. 1파 쫄몹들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자, 2파 옵니다. 2파. 좀 더 강력한 몬스터예요. 4마리의 강력한 몬스터가 나오죠. 그래서 2파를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되고요. 마지막 3파 옵니다. 3파. 3파는 용 2마리가 나오는데 중앙에 있다가 한쪽에 카운터를 쳐요. 그럼 이렇게 일부러 안 치는 거야. 그리고 단무지 같은 거 하나 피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Z로 이렇게 양쪽을 둘 다 맞춰야 돼요. 둘 다 이렇게 맞히게끔 이러면 두 마리를 이렇게 맞추면 둘 다 죽어요. 됐죠? 그 다음에 보스가 딱 나와요. 이게 마지막이죠. 이 마지막 보스를 죽이면 되는데, 죽일 때 어떻게 해? 우리 또 멋진 초각성 스킬 같은 게 있죠? 초각성 스킬 같은 거 쓰고 지우면 죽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각성 스킬 하면 컷.
자, 다음은 카멘 3관문 공략입니다. 카멘 3관문은 시정이랑 암수 그리고 신속로브 챙기면 됩니다. 출발합니다. 일단 시작하면은 벽에 딱 붙으세요. 벽에 딱 붙고 카멘을 보세요. 카멘을 보면은 손을 들어 올릴 거예요. 손 든 쪽으로 가면 됩니다. 오른손 들었죠? 오른쪽을 벽을 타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여기서 중앙에 공이 와서 팡 터져요. 그때 진입해서 얘를 딜을 넣으면서 무력화를 해주면 됩니다. 중앙에 빨간으로 나오니까 피해주고 그 다음에 딜을 싹 넣어주면 무력화가 되죠. 그러고 나면 다음 페이지로 진입. 그러면 이제 카멘이 나오는데 헤드를 조심하세요. 처음에 헤드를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175줄까지 딜을 밉니다. 카멘 같은 경우는 짤 패턴이 굉장히 다양하고 짤 패턴을 얼마나 파괴하는지에 따라 이 숙련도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짤 패턴 설명은 안 드릴 겁니다. 맞아보면서 그리고 직접 즐겨보면서 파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75줄이 되면은 중앙에 이렇게 알비온이라는 게 나와요. 이때 딜을 하다가 살짝 거리를 벌리세요. 그럼 얘가 물 뿜거든요. 이 안개를 스페로 뛰어넘으세요. 그러고 이렇게 이 빨간색이 미리 보여준 걸 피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빨간색 미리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 거를 내가 똑같이 따라가면서 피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끔 하다 보면 그림자 표식이라고 이런 게 나오거든요. 똥은 바깥에 뺀다. 이걸 알고 계시면 똥을 빼고 이렇게 들어와 주면 되겠죠. 자, 255줄이 됐죠. 255줄이 되면은 중앙에서 기다리면은 칼이 찍혀요.
저 성가신 검부터 상대해야겠군.
이 칼을 계속 딜을 넣으면 됩니다. 초반에는 그냥 계속 딜을 넣으세요. 딜을 넣다 보면은 이 빨간색이 나를 계속 따라오거든요. 근데 그냥 무시하시고 계속 딜을 넣어. 그러다가 빨간색이 멈춰요. 그럼 그때 피해주는 거야. 그리고 나의 위치로 이 칼이 휘리리릭 하면서 오거든요. 이 칼을 우리가 잡아줘야 돼요. 여러 가지 또 패턴들을 하거든요. 중요한 게 뭐냐면 카운터를 쳐야 돼요. 칼을. 카운터 칼을. 카운터가 곧 나옵니다. 카운터를 쳐줘요. 그러면 카운터로 인해서 딜 버프 시간을, 딜링 시간을 받고 그 다음에 무력화가 나옵니다. 이 무력화를 성공해주세요. 그러면 딜링 시간을 더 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딜을 열심히 해서 딱 해서 딜을 밀면은 끝나요. 그래서 칼을 잡고 나면 진정한 카멘이 다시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거죠. 목표는 225줄까지. 표식이 또 나왔죠? 근데 이렇게 겹쳐서 빼면 안 돼요. 겹쳐서 빼게 되는 순간 이 똥과 똥이 합쳐지면서 이제 빅똥이 됩니다. 그래서 다가가면 이런 식으로 암흑도 걸리고 피해 감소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겹쳐 까지 말고 따로따로 번갈아서 깔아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패턴들이 나오는데 요거는 그냥 보고 피해주면 됩니다. 이거를 빨맨이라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거의 빨간 색깔 위치를 안 보여주기도 돼. 요거는 여기서 시정을 누르세요. 헤드에서 이렇게 시정을 누르면 그러면 파괴가 됩니다. 자, 225줄 됐죠? 그러면 이렇게 뭐 나옵니다. 요거를 스페로 딱 뛰어넘으면 돼요. 근데 이걸 안 뛰어넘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보고 이렇게 안전구역을 들어가주면 됩니다. 원래 이제 노멀 난이도에서는 무조건 뛰어넘었어야 되는데 이제 싱글 난이도에서는 뛰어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거. 다음은 210줄까지입니다. 210줄.
그 누구도 어둠을 피할 수는 없다.
210줄 때는 격돌이라는 걸 할 거예요. 일단은 그 카멘이 말을 타는데 카멘의 뒷공무니를 쭉 따라다니세요.
카멘이 소환한 대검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뒷공무니 백 보이죠? 뒷공무니를 계속 따라다녀.
서둘러 그를 저지해야 해.
이렇게 따라다니다 보면은 중앙에 G키를 누를 수가 있는 구역이 생깁니다. G를 딱 누르면 격돌에 진입하고 Q를 3번 누를 겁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Q 한번, 왼쪽 보시마시고 Q 보세요. Q 2번, 이 칼 방향 쪽 보면 됩니다. 칼. 자, Q 마지막 Q 3번. 이렇게 3번의 Q를 성공하게 되면은 보스의 쉴드를 일정 수치까지 까줘요. 그러면은 쉴드가 많았었는데 까졌죠? 남은 쉴드는 직접 딜을 밀면 됩니다. 딜을 이렇게 밀면은 쫙 밀립니다. 이게 만약에 내가 Q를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다음 phase에 또 이제 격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격까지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암튼 Q를 3번 눌러서 성공시켜주면 됩니다. 이게 격돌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낙사 판정이 되는 phase로 들어옵니다.
카멘의 기운이 강해져.
똥 또 나왔네요.
지금부터는
똥을 이번에는 겹치지 않게 깔아볼게요. 이러면은 괜찮죠? 여기는 가도 완전 괜찮습니다. 원래는 패턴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드려야 하는 게 맞지만 지금 이 싱글 레이드는 어찌 보면은 이제 진짜 혼자서 즐기기 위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 알아가는 재미를 느끼시길 바랍니다.
어둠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이게 빨맨, 강화 빨맨이라는 건데 안 보입니다. 보면 빨간색인데 이거 어디가 안전인지 안 보이죠? 요거는 제 김상드 비법 노트가 있으니까 거기서 직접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안 보여도 이제 보스의 이 모션을 보고 알아요, 숙련자들은. 그리고 여기 가서 또 격돌을 한번 잡을 수 있겠죠? 격돌을 한번 또 싹 잡으면 173줄에서 격돌을 Q를 2번 누를 겁니다. 이번은 Q 한번, 여기에 나와요. 여기에 내 검 쪽에 두 번째 Q 2번 누르고 나면은 173줄에서 체력이 몇 줄이 되죠? 137줄로 체력을 엄청 많이 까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딜을 해요. 언제까지? 90줄까지 딜을 넣습니다. 근데 여기서 히든 니나브를 쓸 수가 있어요. 히든 니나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지형 파괴가 되는 맵으로 돌아와서 격돌을 한번 했는데 그 다음에 한 번 더 똑같은 격돌 모션을 하거든요. 근데 이 격돌은 안 돼요. 이미 한 번 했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 있으면 됩니다. 그럼 맵을 이렇게 보스가 <laughs> 방갈죽을 해버립니다. 아주 무서운 친구예요. 그죠?
자, 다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서 격돌을 하라고 하는데 격돌 대신에 그냥 니나브를 쓰세요.
돌아가는 거야.
그러면 니나브가 대신 격돌을 잡아줍니다.
아크라시아로.
그리고 우리는 그동안 열심히 딜을 넣는 거죠. 이렇게. 요게 한 번 반이 갈린 상태에서 그 다음 격돌 때 니나브를 쓴다가 히든 에스더의 이제 조건입니다. 한번 써보시길 바래요. 그러고 나서 90줄 이하로 내려가면은 지하로 진입하게 됩니다. 지하. 그냥 똑같이 패턴을 반복하시면 되는데 54줄까지 딜을 밀면 돼요.
그 자체.
특수 패턴이 하나 나오긴 하는데 그거는 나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특수 패턴이에요. 검을 확 들죠. 그러면 한 대 맞으면 죽어. 보고 딱 피해야 돼요. 이렇게 헤드 위치를 딱 보면서 피해야 됩니다. 이거 말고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54줄 이하가 됐죠. 그러면 컷신이 또 나옵니다. 여기서 집중. 일단은 QWER ASDF 요거 쓰면서 이렇게 아재 패턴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마우스가 이제 반대예요. 반대. 반대라서 반대죠, 반대. 그렇기 때문에 요걸 보고 이제 마우스 위치를 잘 조절해가면서 안전구역을 찾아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마우스로 아래를 가려고 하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위로 가려고 하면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나를 똑같이 형상화한 애가 있습니다. 얘를 잡아야 돼요. 근데 이제 초월을 하게 되면은 얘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한 대만 툭 쳐도요. 전승자의 힘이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초월을 하고 나면은 엄청 쉬워집니다. 초월을 안 하더라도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돼요. 못하겠으면 각성제를 써도 되고요. 그리고 나서 보스가 나옵니다. 보스가 이렇게 나오면 또 이렇게 격돌 모션을 취하거든요. 정확히는 42줄에 되면은 격돌 모션을 취해요. 그때 여기서 G키를 눌러서 백에서 격돌을 딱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격돌을 성공시킬 수가 있거든요. 요건 좀 어렵긴 한데 한번 타이밍 맞춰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일부러 실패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성공을 하게 되면 이때도 격돌을 성공한 만큼 피해량을 줄여줍니다. 격돌을 all perfect를 하는 순간 거의 몇 줄 안 남게 될 것 같아요. 초각성기를 쓰면은 클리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초각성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클리어.